와,
엄청나지?
어머, 여기 되게 오, 그 아쿠아리움 그 돔 장식 같은데.
네. 네.
오, 오,
우리가 지금까지 갔던 underwater 레스토랑이랑 완전 다르지?
어머, 되게 해저 터널 같아.
그치? 거기 물고기 봐봐.
와, 얘네, 어머, 니모 있어.
니모도 있고, 네. 니모 종류별로 있어요.
어머나,
걔하고 진한 줄무늬 니모도 있어.
어머나.
<laughs>
어머, 여기 되게, 어머.
멋있지?
몰디브 최대 규모의 해저 레스토랑이 있는 hurawalhi, underwater 레스토랑의 멋진 스노클링 환경, 그리고 아름다운 라군이 드넓게 펼쳐진 sandbank까지 여러모로 아주 매력적이었던 hurawalhi 리조트의 모든 것을 오늘 영상에서 세세하게 소개해드려 볼게요. 몰디브 공항에 도착하면 도착 게이트 바로 앞에 리조트 직원들이 리조트 팻말을 들고 서 있고, 여기서 hurawalhi 리조트 직원을 만나 리조트로 들어가는 수상비행기 체크인을 하게 됩니다. 모든 수속은 리조트 직원이 다 해주기 때문에 따로 신경 써야 할 건 없고요. 수속이 끝나면 수상비행기 탑승동으로의 이동을 위해 리조트 차량을 탑승하러 갑니다. 이동 전에 몰디브 이름 앞에서 기념사진을 찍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리조트 직원에게 이야기하면 사진을 찍어주기도 하는데요. 이곳도 바다색이 꽤나 이쁘고 이국적이기 때문에 추억을 위해 사진 한 장 찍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공항 직원이 리조트 차량에 핸드 캐리 짐을 다 실어주고 차량에 탑승하고 나면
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칠 분 정도 수상비행기 탑승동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게 썬팅지를 되게 좋은 걸 쓴 게 되게 밝잖아요. 안 뜨겁지. 어, 되게 밝은데 밖에서 봤을 때도 되게 밝잖아. 그래서 썬팅을 거의 안 했네 싶었는데 좋은 필름지를 썼네.
수상비행기 탑승동에 도착하면 또 탑승동 전담의 hurawalhi 리조트 직원이 나와서 수상비행기 탑승 전까지 대기할 수 있는 수상비행기 라운지로 안내를 해줍니다. 라운지는 몰디브 대표 수상비행기 회사인 티엠에이의 코랄 라운지를 이용하게 되고요. 라운지에는 커피와 음료를 비롯해 피자와 빠니니, 크라상, 샌드위치 등의 간단한 스낵과 커리, 파스타 같이 요기할 수 있는 메뉴들도 준비되어 있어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라운지 창밖으로 펼쳐지는 몰디브에서만 볼 수 있는 이국적인 풍경을 보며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으면 수상비행기 탑승 시간에 맞춰 리조트 직원이 다시 에스코트를 하러 오고 이제 정말 리조트로 떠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 바다 색깔 너무 예뻐. 몰디브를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예뻐. 어.
hurawalhi 리조트는 수상비행기로 사십오 분 정도 걸리는 라비아니 아톨에 위치하고 있어 이동조차 특별한 경험이 되는 수상비행기를 타고 리조트로 향하게 되는데요. hurawalhi 리조트가 위치한 라비아니 아톨에는 후라왈리가 속해 있는 리조트 그룹인 크라운 참파의 리조트가 많이 포진해 있어 가장 편하게 랜딩을 할 수 있는 hurawalhi 인근의 쿠레도 리조트에서 수상비행기를 내려 여기서 스피드보트를 한 번 더 타고 리조트로 이동합니다.
이 쿠레두 리조트에 대해 잠시 얘기해보자면 쿠레두 섬 주변 바다에만 거북이 사백오십 마리가 살고 있는 몰디브 최대의 거북이 서식지인 엄청난 곳인데요.
Kuredu is quite famous for its um, green sea turtles. It has a four hundred fifty green sea turtles living around. four hundred fifty registered green sea turtles.
No way.
It is the highest abundance of green sea turtles in the Maldives, basically.
이곳에서 스노클링을 하며 lagoon에서 만난 해초를 뜯어먹는 거북이들과 스쿠버 다이빙을 하며 만난 곤히 낮잠을 자던 거북이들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후라왈리에서 우리의 butler 역할을 해줄 담당 island host가 여기 쿠레두까지 나와서 우리의 짐을 다 챙겨주고 보트 탑승까지 도와준 뒤에 리조트에 도착할 때까지 역시 에스코트를 해주기 때문에 신경 쓸 건 따로 없고요. 편하게 홀가분한 몸과 마음으로 보트를 타서 신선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오 분 정도의 보트 riding을 즐기면 이제 드디어 hurawalhi 리조트에 도착하게 됩니다. hurawalhi 리조트에 도착하면 휴양지 느낌이 물씬 나는 열대의 풀로 만든 welcome 목걸이를 걸고 성대한 drum roll이 울려 퍼지는 jetty를 따라 리셉션으로 들어가면 welcome drink로 hurawalhi Refresher를 한 잔씩 받게 됩니다. 여기서 간단한 체크인 과정을 마친 뒤에 island host의 안내를 받아 buggy를 타고 바로 빌라로 이동해 볼게요. 후라왈리는 만 십오 세 이상만 투숙이 가능한 성인 전용 컨셉의 리조트라서 좀 더 조용한 분위기의 리조트를 즐기고자 하시는 honeymooner들에게는 최고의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객실은 총 네 가지 타입으로 beach pool villa와 ocean pool villa, 그리고 ocean pool villa의 수영장 대신 욕조와 해먹이 있는 로맨틱 ocean villa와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는 기본형의 ocean villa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빌라는 내부 구조는 완전히 동일하고 야외 데크 공간만 다르게 디자인되었고 ocean pool villa 기준으로 사십 평에 달하는 객실 규모를 자랑하여 여유로운 숙박을 즐길 수 있는데요. 객실 내부 공간부터 한번 찬찬히 살펴볼까요? 빌라로 들어서면 바로 책상과 옷장 공간, 그리고 객실 안쪽으로는 중앙에 king size 침대가 아름다운 몰디브 바다를 정면으로 향해 배치되어 있습니다. 객실 현관문 바로 옆으로는 외출하기 전 마지막으로 옷매무새를 한 번 더 다듬을 수 있는 전신 거울을 벽면에 길게 부착해 두었고, 그 앞으로는 여행짐을 풀고 난 뒤에 캐리어를 보관해 놓을 수 있는 캐리어 수납 공간까지 따로 마련해 놓아 빌라의 다른 공간을 여행짐으로 어지럽히지 않고 더욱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게 했죠. 전신 거울과 캐리어 수납 공간 바로 옆에 있는 옷장 안에는 여권, 현금 등의 귀중품을 보관할 수 있는 금고와 함께 바다에서 스노클링을 할 때 또는 유사시에 사용할 수 있는 라이프 자켓이 구비되어 있으며, 가운데 미니바장을 지나 더 안쪽으로 설치된 옷장 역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어 신혼부부가 각각 옷장 하나씩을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안쪽 옷장 옆으로는 별도의 화장대 공간을 설치해 놓아 셀프 웨딩 스냅 찍으실 분들은 화장을 하기에도 참 좋겠죠. wardrobe 공간 바로 뒤로는 성인 이 인이 나란히 앉아도 여유로운 사무용 책상이 배치되어 있으니 화장대의 확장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옷장 가운데 위치한 미니바는 all-inclusive 고객에게는 wine cellar 안에 샴페인을 제외한 모든 아이템이 무료 제공되는데요. 레드와인과 화이트와인, 로제와인, 프로세코는 물론 보드카, 위스키, 럼, 진 등의 spirit에 냉장고 안에 있는 맥주, 탄산음료, 그리고 초콜릿과 프링글스, 땅콩도 모두 포함사항으로 매일 일 회 리필 제공됩니다. 샴페인이 매일 포함사항으로 제공되지 않더라도 후라왈리에 투숙하는 모든 고객에게는 welcome amenity로 떼땅조 샴페인이 한 병 제공되고요. All-inclusive 와인 리스트에 역시 샴페인 메뉴를 두고 있어서 식당에서 추가 요금 없이 무제한의 샴페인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침실의 중앙에는 몰디브 바다뷰가 정면으로 펼쳐진 king size 침대가 위치해 있고, 침대 발치에는 몰디브 바다를 더욱 가까이 즐길 수 있는 소파와 함께 tea table이 놓여 있습니다. 침실의 벽 한쪽으로는 채광창과 함께 간단한 짐을 올려놓을 수 있는 standing table이 있고요. 다른 쪽 벽으로는 침대의 대각선 방향으로 크롬캐스트가 가능한 엘지 스마트 티비와 함께 보스 사운드독 시스템까지 겸비하고 있어 신혼여행의 분위기를 무르익게 만들 무드 있는 음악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빌라 현관문 옆으로는 침실과 미닫이문으로 분리되는 욕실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욕실은 침실에서 편하게 드나들 수 있는 것은 물론 야외 데크에서도 침실을 통하지 않고 욕실로 바로 드나들 수 있게 순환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죠. 침실에서 욕실로 들어서면 중앙에 바로 커플 세면대가 놓여 있고, 우측으로는 환기가 가능한 채광창 아래 화장실 공간이, 좌측으로는 널찍한 샤워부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샤워부스 바로 옆으로 나 있는 문을 통해 야외 데크로 드나들 수 있죠. 모든 객실이 실내는 이렇게 완전히 동일하게 꾸며져 있고, 야외 데크에 가로 칠 점 오 미터 길이의 널찍한 private pool이 있으면 ocean pool 빌라, 요즘 많은 신혼부부분들의 로망으로 떠오르고 있는 overwater 해먹과 함께 로맨틱한 거품 목욕을 즐길 수 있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으면 로맨틱 ocean 빌라, 그리고 수영장도 없고 해먹도 욕조도 없는 기본 빌라 타입의 수상가옥 객실이 ocean 빌라인데요. 개인의 취향에 맞게 그리고 나의 예산 상황에 맞게 객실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일정에서 후라왈리에서의 삼 박에 이어 바로 옆 쿠다두 리조트에서의 삼 박을 계획하고 왔고, 쿠다두 리조트에서 백 평 규모의 엄청난 overwater residence 객실에서 묵을 거기 때문에 후라왈리에서는 또 다른 느낌으로 리조트를 즐기기 위해 beach pool 빌라로 삼 박 일정을 잡았는데요. 울창한 숲속에 private함이 뛰어난 것은 물론 사십 평의 넉넉한 객실에 가로 길이 팔 미터에 어느 럭셔리 리조트와 비교해도 아쉽지 않을 정도의 독보적인 사이즈를 자랑하는 private pool이 있는 게 정말 매력적이었기 때문이죠. 제가 키가 백팔십삼 센티미터이고 팔을 위로 쭉 펴면 전체 길이가 이백사십 센티미터가 나오는데, 이런 제가 dolphin kick을 이렇게나 차도 이 수영장은 아주 여유로운 걸 볼 수 있죠.
수영장이 엄청 커.
진짜 크다.
이런 큰 수영장은 객실에서 둘이서 오붓한 시간을 보낼 때는 물론 floating 조식을 할 때 그 진가를 발휘하는데요. Floating 조식 바구니와 해먹 튜브를 띄워놓고도 수영장이 굉장히 여유로워서 멋진 인생샷을 찍을 수도 있었습니다. 후라왈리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할 만한 점은 로맨틱 오션 빌라를 제외하고는 객실에 욕조가 없다는 건데, 욕조가 없어도 괜찮다면 사십 평이라는 널찍한 빌라 규모는 물론 비치 풀빌라는 가로 팔 미터, 오션 풀빌라는 칠 점 오 미터라는 동급 리조트 최대 사이즈의 수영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후라왈리는 아주 멋진 선택이 될 거라고 보고요. 욕조가 없는 게 못내 아쉽다면 비치 풀빌라와 함께 욕조가 있는 로맨틱 오션 빌라를 믹스함으로써 서로 다른 매력의 빌라를 둘 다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바로 옆에 있는 몰디브 최고 럭셔리 리조트인 쿠다두와 믹스한다면 당연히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을 거고요. 쿠다두는 다음 영상에서 쿠다두를 소개하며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겠지만 헤네시 엑스오 꼬냑, 맥켈란 십팔 년 위스키, 조니워커 블루라벨, 이와파이브 사케 등등 우리가 프리미엄 주류라고 부르는 굉장히 많은 종류의 술이 다 공짜고 매일매일 무제한의 스파, 매일매일 무제한의 스쿠버 다이빙, 매일매일 무제한의 식사, 매일매일 무제한의 프리미엄 와인과 십사 종의 프리미엄 샴페인이 다 공짜인 그런 환상적인 리조트거든요. hurawalhi 리조트는 몰디브 최대 재벌 그룹인 크라운 참파의 최상위 최고급 럭셔리 리조트인 쿠다두를 바로 옆에 함께 운영하는 곳으로, hurawalhi 손님은 쿠다두에 갈 수 없지만 쿠다두의 손님은 언제든 후라왈리에 와서 식사와 부대시설을 즐길 수 있게 시스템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후라왈리의 모든 식사 퀄리티와 서비스도 럭셔리에 맞춰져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후라왈리를 럭셔리인 척하는 오 성급 리조트라고 부르기도 할 만큼 모든 면에서 럭셔리급의 면모를 보여주죠. 식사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며 우선 조식부터 살펴보면, 제가 지금까지 몰디브에서만 마흔네 개의 리조트를 경험해봤지만 그런 저조차도 처음 보는 진귀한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바로 사탕수수 주스를 짜는 기계입니다. 사탕수수 재배로 유명한 모리셔스의 티비 방송 촬영을 갔을 때조차 이런 걸 본 적이 없었는데 신기해서 직원한테 물어봤더니 그룹 오너가 사탕수수 주스를 좋아해서 언제든 사탕수수 주스를 준비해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즉석 사탕수수 주스 코너 옆으로는 신선한 오렌지를 바로바로 짜 마실 수 있는 오렌지 주스 코너가 마련되어 있어 가장 신선한 오렌지 주스를 즐길 수 있게 해놓았고, 그 옆으로는 또 건강 주스인 에이비씨 주스를 비롯해 당근, 사과, 파인애플 등의 다양한 착즙 주스를 바로바로 주문해서 마실 수 있는 주스 코너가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hurawalhi 조식의 특별함은 주스 코너에서뿐 아니라 과일 코너에서도 탁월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죠. 몰디브의 수많은 리조트 중에 조식 과일 코너에 망고를 이렇게 잔뜩 쌓아놓고 제공하는 곳은 hurawalhi 말고는 본 적이 없는데요. 보통 럭셔리 리조트를 가더라도 망고는 과일 코너에 이렇게 꺼내놓지 않고 고객의 요청에 의해 요청하는 고객에게만 망고를 썰어주는 것이 일반적인데, hurawalhi는 마치 몰디브 최대 재벌 그룹의 부를 자랑하기라도 하듯 망고를 잔뜩 쌓아놓는 것을 비롯해 망고스틴, 파파야, 자두, 복숭아, 키위, 자몽 등 당도 높게 맛이 꽉 들어찬 과일들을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크레페와 팬케이크, 와플 코너, 그리고 오믈렛 같은 계란 요리를 해주는 egg station이 뷔페 중앙에 크게 자리 잡고 있고, 호텔 조식에 빠질 수 없는 샥슈카와 baked bean, 소세지, 볶음밥, hash brown은 물론 흰쌀밥과 커리, 계란탕 등 식사 메뉴도 빠짐없이 차려지죠. 샐러드 코너에는 김치를 비롯한 신선한 채소와 드레싱이 다양하게 준비되고, 치즈와 cold cut, 베이커리 페스트리류도 다양한 종류의 크라상과 danish를 비롯해 gluten free, 통곡물빵이, 유기농 꿀벌집, 우유, 요거트와 함께 준비됩니다. 이곳 조식당 카넬리는 후라왈리의 메인 식당으로 아침과 저녁에 뷔페로 운영되며 저녁에는 각국의 테마 뷔페로 진행되는데, live cooking 코너에는 파스타와 볶음국수, 그리고 양갈비, 소고기 숯불구이, 관자, 오징어, 새우 철판구이 등이 제공돼 정통 샴페인을 비롯한 다양한 와인 리스트, 그리고 카넬리 바로 옆에 위치한 main pool bar인 코코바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칵테일과 spirit 메뉴를 카넬리에서도 주문할 수 있어 맛있는 술을 곁들인 풍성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코코바에는 hurawalhi island time 기준으로 낮 열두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피자와 버거 같은 스낵 메뉴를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제이에프케이 정크푸드 키친이 함께 있는데요. hurawalhi의 아름다운 섬을 즐기다가 출출할 때면 언제고 이 main pool에 와서 열대 휴양지 분위기 물씬 느끼며 시원한 생맥주와 맛있는 칵테일을 곁들여 다양한 스낵 메뉴를 무제한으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hurawalhi 리조트에는 총 네 개의 식당이 있는데요. 지금까지 살펴본 메인 레스토랑 카넬리와 코코바 안의 제이에프케이가 그중 둘이고, 다른 두 개의 레스토랑은 아름다운 물빛의 몰디브 바다 위에 overwater 레스토랑으로 지어진 아시안 레스토랑과 그 옆에 자리 잡고 있는 후라왈리의 시그니처 수중 레스토랑입니다. 이곳은 바다 한가운데 지어진 레스토랑이라 아름다운 바다 위를 걸으며 식당까지 걸어가는 게 또 하나의 큰 매력으로 다가오는 곳인데요. 우선 물 위의 레스토랑인 아시안 레스토랑 카시보부터 살펴보면 점심과 저녁에 한식과 일식을 비롯한 아시안 요리를 쓰리 코스 알라카르테로 즐길 수 있고요. 자체 와인 cellar와 바를 보유하고 있어 낮 시간에는 아름다운 lagoon을 보며 맛있는 칵테일과 와인을 즐기러 오기에도 좋은 곳이죠. 카시보 레스토랑에는 이 overwater 레스토랑에서의 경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데판야끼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확실히 리조트 총괄 지배인이 일본인이라서 그런지 아시안 레스토랑 카시보에서 즐길 수 있는 일식을 비롯해 데판야끼에서도 정통 일식의 고급스러움을 그대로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데판야끼는 welcome drink로 사케 한 잔씩을 제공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초 샐러드, 철판에 구워내는 소고기와 닭고기 꼬치, 종이 호일에 싸서 찌듯이 구워내는 Maldivian grouper 요리, 그리고 메인으로 연어 스테이크 요리와 일본식 새우볶음밥이 순서대로 나오고요.
마지막으로는 녹차 팬케이크 위에 아이스크림을 올린 디저트가 나오는 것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데판야끼가 아닌 그냥 카시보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즐기고자 할 때는 all inclusive 고객의 경우 점심 식사와 저녁 식사를 쓰리 코스로 이용 가능하며 한국식 고추장 치킨이나 김치볶음밥 같은 한식을 비롯해 고퀄리티의 사시미와 마끼롤, 그리고 여러 종류의 동남아식 일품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후라왈리의 시그니처 대망의 해저 레스토랑 오 점 팔을 소개해드릴 시간이 왔는데요. 바닷속 수심 오 점 팔 미터에 위치해 있어 오 점 팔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이 해저 레스토랑은 카시보 옆에 자리 잡고 있으며 입구까지 가는 통로에도 바닥에 bottom glass를 설치해두어 신비로움을 배가시키죠. 양쪽으로 탁 트인 바다 위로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닷바람을 맞으며 입구에 다다르게 되는데요.
Underwater 레스토랑 갑시다.
갑시다.
네.
궁금하네. 여기 underwater 레스토랑은 어떨지.
우리가 갔던 underwater 레스토랑이랑 어떻게 다를지 한번 들어가서 봅시다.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어허, 궁금하네.
하하. 여기 밑에 glass bottom도 있고. 네.
오, 진짜 형광색이다, 형광색.
네. 날씨가 좋아서 너무 좋네.
어. 와, 날씨 진짜 좋다.
와.
<gasps> 와, 어떻게 물 색깔이 이러지?
네.
<gasps> 진짜 포카리 스웨트 색깔이야.
문을 당기시면 됩니다.
네. 따라라라따.
아, 신발은 거기 벗어놓고 가시면 돼요.
아, 여기?
네. 여기 신발장이 있어요.
아,
여기 underwater 레스토랑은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돼가지고 여기다가 놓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 내려가시면 돼요.
와, 궁금하다.
계단이 되게 멋있어.
오, 이야.
어, 진씨.
무슨 성에 내려가는.
네.
리조트 촬영 감독으로 일하면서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 언제나 고객이 입장하기 전에 식당이 온전하게 세팅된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야 되다 보니 이렇게 특별한 분위기의 해저 레스토랑 같은 곳에는 아무도 없을 때 들어와서 사람 없을 때 기념사진을 찍기 좋다는 건데요.
<laughs> Could you please take a photo? Yeah.
보통 식사가 다 끝난 뒤에 마지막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아무도 없는 해저 레스토랑에서 이런 기념사진을 찍으실 수 있으니 멋진 분위기 속에 식사를 천천히 즐기시고 마지막까지 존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오 점 팔 레스토랑은 몰디브 최대 규모의 수중 레스토랑이지만 테이블을 열 개만 두어 아주 여유로운 공간 속에 식사를 즐길 수 있게 했는데요. 점심에는 오 코스, 저녁에는 칠 코스의 식사가 제공됩니다. 대체로 낮 시간에는 아기자기한 열대어들이 많고 밤 시간에는 커다란 big fish들이 많아서 상어 같은 걸 보기에는 밤 시간이 물론 좋기야 하겠지만 낮 시간에도 운이 좋다면 상어와 거북이가 다니기도 한다고 하니까요.
그러니.
오, 상어 왔다, 상어 왔다.
오, 상어다.
상어 왔다, 상어 왔다.
저는 개인적으로 낮 시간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와.
대박. 상어를 봤어.
어, 어.
어, 이제 거북이만 보면 돼.
식사는 해산물 코스 요리와 육류 코스 요리를 선택할 수 있는데, 해산물 코스 요리는 몰디브 연안에서 잡히는 생선으로 요리한 카르파치오를 시작으로 알래스카 킹크랩 요리, 그리고 몰디브 로컬 참치 요리가 이어지고, main dish로는 메로구이 또는 Canadian 랍스터 요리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Canadian 랍스터 요리를 주문해봤습니다. 육류 코스 요리로는 푸아그라 파르페, 가고시마 와규 소고기 타르타르, 그리고 메추라기 요리가 순서대로 나오고, 메인으로는 양고기에 등심과 안심이 함께 있는 부위로 lamb saddle 스테이크나 와규 소고기 안심 스테이크를 선택할 수 있는데, 양고기를 좋아하는 저는 양고기를 주문했죠. 식사 quality는 몰디브의 최고 럭셔리 리조트로 꼽히는 쿠다두 리조트의 손님들도 필수 코스로 방문하는 수중 레스토랑이라 그런지 럭셔리 fine dining 수준의 높은 quality를 보여주었고, 디저트의 퍼포먼스까지 아주 완벽한 최고의 dining 경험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Oh.
아우,
<laughs> Thank you so much.
축하합니다.
Happy anniversary.
바닷속에 들어왔으니 이제 자연스럽게 hurawalhi 리조트의 바닷속 스노클링 경험에 대해 이야기를 이어가 볼까요? hurawalhi 리조트는 거북이 사백오십 마리가 사는 몰디브 최대 거북이 서식지인 쿠레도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것은 물론 유네스코 생물권 특별보전구역으로 지정된 하니파루베이와 반대 시즌인 매년 시월부터 삼월까지는 만타 무리가 찾아오는 푸시파루틸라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해양 생물학적 가치가 엄청난 곳인데요. 그래서 hurawalhi 리조트에는 이 해양 생물학적 가치를 보존하고 연구하기 위해 Marine Biology Center를 별도로 두고 있습니다. hurawalhi 섬의 바닷속 생태 환경도 꽤나 준수한 편에 속하는데요. 매년 시월부터 삼월까지는 만타 투어를 무조건 나가봐야겠지만 그 외에는 별도의 스노클링 투어를 나가지 않더라도 리조트 안에서만으로도 충분히 즐거운 스노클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해변에서 한 이 분 정도만 핀을 차고 나오면 닿을 수 있는 곳에서는 엄청난 개체수의 anemone fish, 니모 대가족을 만날 수 있었고, 니모 가족과 함께 주인씨가 김가루라고 부르는 domino damselfish 무리도 같이 어우러져 더욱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 옆으로는 거대 랍스터도 한 마리 살고 있었고요. 하우스 리프에서는 아주 작은 새끼 eagle ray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함께 스노클링을 나간 해양생물학자 셰이나의 말에 의하면 얼마 전까지 이거보다 더 작은 정말 새끼였다고 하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자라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본인도 너무 경이롭다고 하더라고요. 후라왈리의 house reef 중 아쿠아리움이라고 불리는 스노클링 포인트에서는 아쿠아리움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더욱 다양하고 많은 개체수의 열대어가 살고 있고, 곳곳에서는 발육 상태가 아주 좋은 크고 통통한 리프 상어와 거북이도 쉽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해저 동굴과 같은 독특한 지형에서 뭔가 검은 물체를 발견하고는 혹시 거북이가 아닐까 하고 내려가 봤을 때 자고 있는 거북이를 만나게 되어 너무 반가웠는데요. 자는 거북이를 깨우지 않으려고 최대한 조심히 다가갔지만 영 성가셨던 건지 아니면 이제 일어날 시간이 됐던 건지 잠에서 깬 거북이가 물 위로 올라와 인사도 해주었습니다.
You said let's jump on the bus and take a ride downtown. Well, I don't know about that. But can you help me first to get these boxes down? Well, I don't know about that. We have the whole day now just to ourselves, so we can clean the house or clear out some shelves. You said whichever you feel like doing first. I said, well, I don't know about that. 'Cause it's my lazy day, just wanna lazy away. Ain't gonna do a thing for the rest of the day. You can try to seduce me, make me wanna play. I don't know about that. Mm-hmm. I don't know about that. Let's call some friends over for a game of poker or so. Well, I don't know about that. Or should I turn on the T V or the radio? Well, I don't know about that. There's a whole list full of all the things we can do, but I wanna do none. Wish that you didn't too. So you can just keep trying and I'll just keep saying, I don't know about that. 'Cause it's my lazy day, just wanna lazy away. Ain't gonna do a thing for the rest of the day. You can try to seduce me, make me wanna play. I don't know about that. Mm-hmm. I don't know about that. I don't know about that.
후라왈리의 부대 시설로는 이 하우스 리프의 스노클링 환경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은 물론 섬 주변의 멋진 다이빙 포인트에서 스쿠버 다이빙 투어를 즐길 수 있게 도와주는 dive 센터와 함께 그 옆으로는 다양한 워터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워터 스포츠 센터가 준비되어 있고요. 휴양지에서 가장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스파는 아름다운 lagoon 위에 overwater 스파 형태로 꾸며져 있어 몰디브 신혼여행에서의 로맨틱한 추억의 한 장면으로 기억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죠. 평소 운동을 하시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샵 오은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테니스 코트와 피트니스 센터도 시설이 아주 잘 갖추어져 있고요. 특히 피트니스 센터는 몰디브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이 층 건물에 있어 아름다운 몰디브 바다를 내려다보며 러닝을 하는 운동조차도 특별한 추억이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리조트 바로 앞에 있는 후라왈리와 쿠다두 전용의 샌드뱅크, 드림 아일랜드로 private 투어를 떠날 수도 있는데요. 두 시간 투어에 커플당 삼백이십오 불이라는 요금이 발생하지만 몰디브의 보석같이 아름다운 물빛으로 둘러싸인 무인도를 단 둘이서만 private하게 즐길 수 있고, 또 리조트에서는 드론 촬영이 불가하지만 샌드뱅크 투어를 나가면 샌드뱅크에서는 본인의 드론을 편하게 날릴 수 있기 때문에
드론을 갖고 오시면 이 샌드뱅크에서 멋진 드론 영상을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바람에도 이렇게 날리는 거, 이거 성능 테스트 되게 리뷰할 때
아, 네, 그렇네요. 네,
이런 날씨에도 날립니다.
이런 날씨에도 난리지. 이 정도는 바람도 아니에요.
특별한 추억 사진과 영상을 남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드론을 챙겨가셔서 샌드뱅크 투어를 나가보는 것도 아주 좋겠죠. 드림 아일랜드라고 이름 붙여져 허니무너의 꿈과도 같은 private 무인도 경험을 제공하는 샌드뱅크 투어는 쿠다두 손님들에게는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후라왈리와 쿠다두를 mix해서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어지는 쿠다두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것처럼 쿠다두에 묵으시는 동안 샌드뱅크 투어를 꼭 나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색깔이 진짜 예쁘다.
물 색깔 진짜 예쁘다. 환상적이다, 환상적이다.
와우.
와, 진짜.
오늘은 몰디브 최대 규모의 바닷속 레스토랑을 비롯해 동급 리조트 최대 크기의 가로 팔 미터 private pool을 보유한 사십 평의 pool villa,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ultra all-inclusive급의 all-day 스낵과 샴페인 free flow, 언제든 바다로 뛰어들면 즐거운 스노클링을 즐길 수 있는 바닷속 생태환경, private하게 즐길 수 있는 꿈의 무인도 드림 아일랜드까지 몰디브 신혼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께 여러 면에서 매력적인 hurawalhi 리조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라도 hurawalhi 리조트의 lagoon에 해초가 있어서 해초 이슈가 있지 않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해초 덕분에 우리는 그 얕은 lagoon에서도 해초를 뜯어먹는 바다 거북이를 너무나도 쉽게 만날 수 있다고 대답을 하는 걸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해초가 있는 lagoon에서 해초를 뜯어먹는 거북이를 찾아다니는 건 꽤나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일이거든요. 몰디브 특유의 보석 같은 물빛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드론 촬영도 자유로운 샌드뱅크 투어가 있으니 드림 아일랜드로 샌드뱅크 투어 나가셔서 이쁜 추억 영상 사진 많이 찍으시면 되니까요. 리조트의 lagoon에서는 거북이를 만나고 샌드뱅크의 lagoon에서는 예쁜 사진을 찍는 경험을 하나도 놓치지 말고 후라왈리에서 다 해보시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이어서 곧 쿠다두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